코인 가격들을 보고 있자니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 합니다. 미디어에서는 불안한 뉴스들 뿐이죠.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는 지금이 매수 타이밍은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모두들 스트레스가 많으시죠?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지난 영상에서 오류가 있었습니다. 바이든 자본이득세가 패스해서 백만 불 이상 소득자에게 사십 퍼센트 이상 징수하게 될 경우 백만 불까지는 지금처럼 이십 퍼센트고요. 백만 불이 초과되는 액수에 대해서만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겠습니다. 혼동을 드려 죄송하고요. 지적해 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구독자분에 저보다 내공이 높으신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십니다. 앞으로도 혹시 제가 실수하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서슴없는 지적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아침에 원고를 쓰고 있었는데 비트코인이 오만 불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썼던 원고를 보면 어, 우리들이 슈퍼저항선 오만에 자석처럼 딱 붙어 있죠. 이대로 며칠만 유지해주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반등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이러고 제가 어, 원고 마무리하려다가 잠깐 나갔다 왔었죠. 그랬는데 운전하고 오는데 비트코인이 뚝뚝 떨어집니다. 아, 오만 구천, 팔천, 칠천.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오만 칠천에 지지선이어서 제가 예약 매수를 걸어놨는데요. 그게 사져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집에 와서 원고를 수정합니다. 아, 여러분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 아, 사만까지 내려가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저녁 먹고 왔더니 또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이 오만 이천입니다. 일단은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지금의 하락장을 이천십칠 년 말에 대폭락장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대폭락 안 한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비트코인 삼십 퍼센트대의 조정은 언제나 있는 상승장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설사 비트코인이 사만까지 내려가도 그 밑으로까지 내려간다고 해도 이번 상승장의 끝은 아직 멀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제는 비트코인 차트를 볼 텐데요. 제가 비트코인 중심으로만 말씀드려서 왜 내 코인 얘기를 안 하는 거야 하실 수 있겠지만 비트코인이 모든 코인의 기본입니다. 비트코인 하락하면 모든 대부분 코인들도 하락하고요. 상승하면 같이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보여드리더라도 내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오만 이천이백오십구 불이고요. 현재 시간은 엘에이 시간으로 밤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사월 이십오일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이 저희들의 슈퍼 저항선 오만을 하박으로 뚫어버리고 사만 칠천 불까지 내려왔다가 지금은 다시 오만 불 위로 올라가서 이 부분에서 지금 방황하고 있습니다. 아까 철렁했었죠? 하지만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닙니다. 이대로 모멘텀이 바뀌어 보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피보나치 되돌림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점에서요. 쭉 위에까지 그으면요. 이렇게 그으면 요 정도죠. 사만 칠천 초반. 자, 여기가 그 밑에 오만 밑에 저항선인데요. 자, 이 부분이 오만 바로 밑 지지선인데요. 오늘 여기까지 건드리고 올라갔었죠. 자, 여기가 마지노선입니다. 이 부분이 뚫리면 아, 제 생각에는 아, 사만 초반까지 어, 쭉 떨어질 듯 보입니다. 사만 이천, 사만 천. 이 부분이 전고점 지지선이죠. 네, 사만 천 정도. 이 정도요. 아직은 그래도 그래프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안심할 단계는 아니고요. 여기서 모멘텀이 바뀌기를 한번 기대해 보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 알에스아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보라색 라인이 알에스아이인데요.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이 지금 과매수 상태인데요 라고 말하는 게 이걸 보면서 말하는 겁니다. 대개 여기 칠십 점선을 보이시죠? 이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 구간이고요. 여기 점선 밑으로 삼십 밑에는 과매도 구간입니다. 아, 하지만 상승장에서는 사십 정도면, 어, 과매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십 정도요. 자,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구간이 지금 현재 여기 오늘 반등해서 한 사십 정도인데요. 아까까지 여기까지 떨어졌었죠? 삼십. 삼십이면 정말로 낮은 구-, 과매도 중에 과매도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요. 잠깐 뒤로 돌아보면, 어, 요 정도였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 여기가 어디죠? 네, 작년 코로나 삼월 십일일 이때 거의 십칠까지 떨어졌었죠. 네, 코로나 사태 이후로 오늘이, 어, 알에스아이가 가장 낮았던 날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가장 과매도 상태였었죠. 어, 이걸 보면 매수의 기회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밑에 보이는 게 맥디라는 지표인데요. 저희가 지난번에도 한번 살펴봤죠. 자, 여기 초록 색깔 부분이 상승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요. 자, 빨간색은 내려가는 부분, 초록색에서 다시 상승하고요. 빨간색은 하락 부분, 상승 하락, 상승 하락입니다. 지금 요 우리가 저 빨간 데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어, 상승하다가 반등하는 부분이 핑크색으로 먼저 바뀝니다. 핑크색으로 바뀌면서 여기 보시다시피 초록색 보이시죠? 이렇게 반등할 때 이 빨간색이 핑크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는 상승장으로 연결되죠. 자, 또, 또 이렇게 하락하다가 핑크색으로 바뀔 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빨간색이 핑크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모멘텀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암호화폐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겠습니다. 주식하시는 분들은 공포와 탐욕 지수에 대해서 잘 아실 텐데요. 수치가 낮을수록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서 팔아버리는 상태이고요. 수치가 높을수록 탐욕에 매수하는 상태입니다. 칠십이 넘으면 아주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삼십 미치면 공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삼월 이십팔일인데요. 삼월 이십팔일부터 쭉 칠십 이상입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이 전고점 돌파하고 쭉쭉 올라간다. 어, 두 배, 세 배 올라가겠다라는 기대감에 정신없이 뛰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탐욕에 가득 차 있죠, 사람들이요. 정신없습니다. 전고점도 찍고요. 그러다가 이 부분부터 갑자기 조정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공포가 스물스물 밀려 들어오고 있죠. 탐욕지수, 공포지수가 내려갑니다. 뚝뚝 떨어지죠. 오십오, 삼십칠, 그러다가 삼십일, 어제, 그러다가 오늘 이십칠까지 찍습니다. 자, 이런 탐욕의 레버리지 거래를 하게 되는 거죠. 하염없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열 배, 스무 배 레버리지까지 걸고 롱 포지션을 잡다가 지난주에 사 점 육 billion 달러, 한화로 오조 원의 돈을 개미들이 잃어버렸죠. 자, 이 수치는 뭘 근거로 하는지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자, 여기를 보면 변동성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market momentum volume 이십오 퍼센트고요. 소셜미디어 십오 퍼센트, 이건 레딧하고 트위터 내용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자, 설문조사 십오 퍼센트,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자, 비트코인 dominance 십오 퍼센트. 자, 코인 시장이 확실히 오른다고 사람들이 욕심에 가득 차게 될 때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오를, 어, 알트코인에 투자하게 되죠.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갈수록 조금 더 사람들이 탐욕이 올라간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게 십 퍼센트가 반영되었고요. 그 다음은 트렌드, 구글 트렌드인데요. 어, 이거는 어, 어떤 내용으로 사람들이 검색을 하느냐에 따라서 수치를 정합니다. 자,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객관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위로 올라가서 다시 이번에는 일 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년 그래프인데요. 자, 보면은 공포 탐욕 지수가 보통 대개 한 사십 대에서 머무르다. 어, 이때가 언제죠? 팔월이죠. 이때부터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코인마켓이 일제히 급상승할 때죠. 이때 공포 탐욕 지수가 팔십 대에 오릅니다. 그러다가 구월 초에 조정이 오면서 뚝 떨어지죠. 사람들이 그러면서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죠. 사십으로 떨어지다가 또 다시 시월 말에 그때부터 비트코인의 상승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쭉쭉쭉쭉 올라가죠. 자, 공포와 탐욕 지수도 계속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서 십일월 초부터, 어, 코인 시장의 열기가 뜨거워지죠. 이때부터 탐욕 지수가 구십에 가깝습니다. 대단하죠. 쭉 연결됩니다. 자, 이때 일월 초까지 정신없이 올라가죠.
그때 뭐 다들 모두 다 탐욕에 사로잡혀 <laughs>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갑자기 일월 말쯤에 비트코인이 추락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공포와 불안에 떨기 시작하죠. 자, 이때 탐욕 지수가 사십입니다. 자, 사십이죠. 자, 이제 비트코인 대폭락 오나 보다. 어, 이제 버블 터지나 보다 했었죠. 자, 이때 그러고 나서 선물시장 마감 끝나고 나서 다시 회복합니다. 그러면서 공포와 탐욕 지수가 다시 쭉쭉쭉 올라가서 구십오까지 또 올라갑니다. 구십 대에서 계속 머물다가요. 그러다가 또 이월 말에 선물시장 마감 가까우면서 또 추락하죠. 그러면서 다시 삼십팔까지 내려옵니다. 그러다가 삼월 초에 다시 회복되고요. 잠깐 떨어졌다 또 올라가고, 그리고 쭉쭉쭉 올라가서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올라, 최고점 찍었는데도, 어, 탐욕 지수가 칠십육까지. 그리고 나서 조정장이 심하게 오죠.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집니다. 그러다 그저께, 어제, 그리고 오늘 이십칠입니다. 자, 이십칠이면, 이십칠이면 일 년을 통틀어서 가장 낮은 수치죠. 자, 지금은 사람들이 공포에 사로잡혀서 거의 다 내던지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 어떤가요? 제 소견으로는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는 지금이 좋은 매수 타이밍이 아닐까 하는데요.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은 분할 매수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없으신 분은 그냥 쭉 홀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아주 조금 주워 담았습니다. 너무 조금 사서 아쉬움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만약 사만 초반대까지 가면 좀 무게 있는 추가 매수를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사만 초까지 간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당연히 하락 없이 그냥 올라가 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죠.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요. 하지만 모든 경우의 수에 대비해야 하니까요. 만약 사만 초까지 내려가면 또 하나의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의 추매 시점은 사만 삼천 달러 그리고 사만 천 달러가 될 듯합니다. 자, 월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Buy the blood, 피투성이일 때 사라. Even if it's your own blood. 그 피가 당신의 피일지라도. 제가 여러분들 사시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투자 전문가가 아니고 동네 아저씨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라고 저의 의견을 나누는 것뿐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 대해 저와 반대되는 생각을 가지신 전문가들이 아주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의견도 다 들어보시고 고민해 보신 다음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정말 피 같은 저희들의 투자금입니다. 신중하게 결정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언제나 성공 투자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